북한에서 태어나서 언제 파리까지 와보겠어. 나는 진짜 복 받은 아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 브이로그를 켰는데요. 킨 이유는 바로 제가 파리로 갑니다. 와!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보는 파리고 친구랑 이제 둘이서 가는데 인천공항으로 오랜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녀올게요. 안녕. 이렇게 들어가면 와, 사람 진짜 많다. 공항에 사람 엄청 많은데? 제 친구를 찾아서 갈 겁니다. 제 친구도 아마. 전 다혜랑 함께 갑니다. 다혜 안녕. 아니 여러분 진짜 제가 오늘 다혜 만나기 전에 비행기 못 탈 뻔했어요. 그리고 얘가 저를 너무 안 챙겨가지고 진짜 못 가는 줄 안 거예요. 백신 피씨알 검사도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병원도 알아봤거든요. 안 받아도 된대. 뭔 소리 하냐고 내가.
아니에요.
근데 얘가 진짜 저보고 알아서 하겠대. 자기를 공주라고만 부르래요. 진짜 알아서 해줬어요. 깜짝 놀랐어요. 줄 한 번 안 서고 그냥 쫙쫙 다 들어왔어요. 저희는 이제 하루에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지금.
나도 오늘 방울토마토밖에 안 먹었어.
응. 진짜? 잘했네. 파리로 지금 비행기를 타고 파리로 갑니다. 옆에는 지금 기독교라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어요. 파리 가서 예쁜 모습으로 키겠습니다. 안녕. 나 저희의 에어비앤비입니다. 여기가. 이게 진짜 비싼 에어비앤비예요, 여러분. 한국어로 말하면 진짜 오성급 호텔보다 더 비싼 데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비싸고 너무 좋고. 짠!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전신거울도 이쪽으로 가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자는 방입니다. 이제 이렇게 됐고 저희는 이제 놀러 나갈 겁니다. 안녕. 여기는 마레지구라고 해요. 아니 다혜가 그러는데 소매치기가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혜 온몸을 꽁꽁 싸매고 다니고 있어요. 우리는 어디 가는 건가요?
딱히 없어요.
방향이 없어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곳 있으면 들어가고 좋은 것 같아요. 파리의 아침입니다. 다혜가 자고 있어서 저 혼자 편의점에 가고 있어요. 어제 저희가 숙소에 들어왔는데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도를 보고 편의점으로 갑니다. 복숭아, 수박, 포도, 호두. 헉, 살구도 있다. 대박. 먹고 싶은 거 다 사오라고 했는데 친구가. 다 사도 되겠죠? 다혜야 다 사도 되겠지? 짠, 여러분 저는 장을 보고 왔습니다. 사과 주스도 사왔어요. 티슈도 사오고 과자도 사오고 짜잔, 사과도 사왔죠.
너무 예쁘다. 이것이 바로 에펠탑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다, 진짜.
네, 근데 여기 너무 예뻐요, 그죠?
맞아요, 여기 view가 진짜 예쁘고.
다혜가 찾은 곳이에요. 오늘 하루만은 제가 공주라고 부를 거예요. 북한에서 태어나서 언제 파리까지 와보겠어. 나는 진짜 복 받은 아이야. 너무 행복해.
삼 일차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쇼핑을 하고 막 이랬는데 두 개를 샀어요. 그래서 짜잔! 어우씨! 짜잔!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건 일단 꾸레주라는 곳에서 산 나시예요. 네. 여러분 알잖아요. 저는 언박싱 유튜버가 아니에요. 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짜잔! 귀엽죠? 꾸레주에서 산 앞에가 되게 예뻐요. 포인트를 이렇게 앞치마처럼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가격이 이백삼십 유로인가 했었어요. 그래서 tax free 받아가지고 한 이백삼십 유로니까 제가 알기로 한 삼십 유로는 없어졌을 거예요. 한 이백 불? 원단이 너무 좋아요. 여름에 아주 예쁘게 청바지라든지 블랙 데님 팬츠 이런 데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짜자자자잔! 이건 진짜 제가 사고 싶었던, 갖고 싶었던 그런 거예요. 이거 왜 안 열리냐? 짜자잔! 아야, 이런 언박싱은 처음 보지? 와우! 보테카 베네타. 빠바바바. 어떤 신발인지 궁금하시죠? 짜잔! 와, 가방이 너무 좋다, 야, 이거. 와, 그걸 좋네? 되게 좋은데? 짜자자잔! 여러분, 저게 뭐 장난이야 이러실 수 있겠지만 이거는 이름이 보테카 베네타 Sea Salt 부츠였던 것 같아요. 가격이 한국에선 제가 알기로는 칠십인가 팔십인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게 어제 오백오십 유로 정도였어요. 그래서 tax free 받아가지고 한 오백 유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국보다 생각했을 때 한 이십만 원 정도가 저렴해요. 그리고 사이즈도 다 있어가지고 한국은 백화점마다 이게 지금 없는 사이즈가 많더라고요. 요즘 많이 신어가지고 아이보리는 저는 삼십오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원래는 이백삼십육을 신어야 되는데 신으니까 발이 훌쩍거리는 거예요. 다혜가 오히려 삼십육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삼십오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신으면 너무 귀엽고 뭔가 오버핏 티셔츠 이런 데다 신으면 진짜 귀여워요. 아, 하나 더 있다. 이 고르셋으로 된 top을 샀습니다. 자라에서 샀고요. 가격이 되게 저렴하다, 그치? 십구 어쩌고 점점 유로였어요. 이거랑 또 있어요. 이것도 근데 가슴이 많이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이. 야, 이것도 이만 오천 원인가 그렇게밖에 안 해. 자라가 진짜 싸더라고요. 어디 이건 요트 같은 데 갈 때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유람선 타고. 유명한 데라고 해서 같이 와가지고 지금 사고 있어요. 저는 이런 데 모르니까 저거랑 이거 두 개 샀어요.
Amazing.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짜잔!
짐이 하나 또 추가됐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요? 네. 짠! 다혜랑 맛있는 아아 먹으러 왔어요. 오늘 저희가 꽃도 샀어요. 다혜가 싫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사고 싶다고 쫄랐어요. 짜잔. 아, 이 정도면 어, 진짜 필요하면 다혜야 불러.
돈 받아야 돼요.
돈 필요 없어도 맨날 화장품 주니까. 다혜가 저번 날에 우리 집에 쓰리씨 화장품 이따만큼 줬다니까요. 깜짝 놀라서 그거 한 삼, 사십만 원치대. 제가 좋아한다고 하니까 애가 그냥 박스채로 들고 왔어요. 하나도 안 뜯은 거. 감동받았잖아요, 진짜. 남자였으면 반했어.
남자들은 안 반한다?
<laughs> 짠! 여러분, 여기는 스위스 가는 기차 안입니다. 파리에서 기차를 타고 세 시간 정도 가면 스위스라고 하는데요. 제가 스위스를 가는 이유가 스위스에서 이제 사랑의 불시착을 또 촬영했잖아요. 그래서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에 가볼 예정입니다. 저희도 사랑의 불시착을 할 수 있을지 과연 저와 다혜가 <laughs> 스위스로 함께 가시죠.